이런 말이 있습니다. 물이 없으면 저수지도 물고기의 무덤이 된다. 저수지는 물고기들이 사는 삶의 터전이죠. 그런데 그곳에 물이 없으면 물고기들의 공동묘지가 되고 맙니다. 물고기가 사는 길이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 물고기들이 살 수 있겠죠. 이와 비슷한 게 있는데요. 천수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천수답은 저수지나 이런 지하수 펌프 등의 관개시설이 없이 오로지 빗물만 의존하는 형태의 논을 천수답이라고 합니다. 천수라는 말도 하늘천자에다가 물숫자인데 이 논답자가요, 그렇습니다. 물 숫자에다가 밭전자 써서 이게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논이고 답, 이 모든 것이 비가 없이는, 물이 없이는 안 된다는 것이죠. 물고기가 사는 저수지든 아니면 천수답이든 하늘 보고 사는 곳이죠. 우리가 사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힘으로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세상 일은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미국 엘에이에서 산불이 발생해서요, 지금 오 일째 진화되지 않고 있는데 여기서 어, 한 서울의 사분의 일 정도가 불에 탔더라는 거예요. 지금도 계속 진화 중인데, 아, 계속, 어, 이렇게 퍼져나가고 있는데 집은 한 만 채 이상이 타버렸고 이 뭐 십팔만 명 이상이 이렇게 피난민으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고, 어, 재산이 한 팔십팔조 원 정도가 이 손실된 그 비용이 팔십팔조 원 그 이상이 될 것 같아요. 사람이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이런 작은 자연재해 앞에서 무참히 무너지고 말죠. 그래서 세상을 내 힘으로 살 수 있다 이렇게 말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교만한 말일 수 있습니다. 교회사 가운데 가장 일을 많이 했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는 주님께 붙들렸던 사람인데요, 어떻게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는 데 힘썼습니다. 수많은 고난을 당하면서 수고했지만 그는 했던 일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힘들다고 뒷걸음치질 않았습니다. 앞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는 과거 업적에 꽃다발을 두지 않았고요, 미래의 면류관을 향해서 달려갔는데 빌립보서 삼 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있는 말씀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잊어버리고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나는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않고 한 일은 뒤로 여기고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지금도 뛰어가더라는 겁니다. 대단한 열정의 사람이죠. 예수의 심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게 자기의 능력이 아니랍니다. 자기의 기질도 아니고 자기의 성격이나 지혜도 아니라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볼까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자기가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은 일을 했지만 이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나와 함께 하신 그 은혜가 일하게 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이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또 이 일을 맡아서 잘 감당하라고. 그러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볼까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아멘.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나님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가장 귀하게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나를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얘기를 베드로 사도도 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려면 우리 힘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감당해야 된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읽어봅니다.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멘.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일꾼이 영광을 받는 게 아닙니다. 종이 아니라 주인이 영광을 받아야 되겠죠. 새집 입주해서 집들이를 합니다. 그럴 때 그 집을 보면서 사람들이 와, 집이 좋다고 집을 만든 사람을 칭찬하나요? 집 주인을 칭찬하나요? 집 주인을 칭찬하잖아요. 아니, 만든 사람은 따로 있는데 집 주인을 칭찬합니다. 또 사과나무에 열매가, 맛있는 열매가 맺혔습니다. 그러면 사과나무를 칭찬하나요? 아닙니다. 그 과수원 주인을 칭찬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열매 맺는 나무나 일꾼들은 영광을 자기가 같이 하는 게 아닙니다. 주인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일을 해야 된다라는 말은 나를 감추고 하나님을 나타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없어지고 주만 보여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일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의미는 뭐냐? 첫 번째로요, 하나님의 은혜로 일을 하려면 빚진 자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바울은 로마서에 자신을 복음의 빚진 자라고 소개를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에는 한번 읽어볼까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아멘, 다 내가 빚진 자랍니다. 바울은 복음의 빚진 자래요. 전에는 자신이 복음을 비방을 합니다. 그리스도를 박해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넘치도록 풍성한 그 은혜로 자신을 구원해 줘서 하나님의 일꾼을 삼아 주셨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빚진 자가 일을 할 때 그것이 빚 갚는다는 심정으로 하기 때문에 보상을 기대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그냥 내가 빚을 갚는 거기 때문에 그걸로 생색낼 수도 없는 거예요. 마땅히 내가 하는 일 할 뿐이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요, 포도원 품꾼의 비유가 나옵니다. 포도원 주인이 일용직 일꾼을 고용합니다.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입니다. 오전 여섯 시에 인력시장 갔더니 사람 있어요? 데리고 갑니다. 오전 아홉 시에 갔더니 또 있어요? 데리고 갑니다. 열두 시에 갔더니 사람들이 여전히 남아있어요? 또 데려갑니다. 왜 사람들이 여전히 남아있겠어요? 일할, 일할 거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오후 세 시에 가봤더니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또 데리고 갑니다. 오후 다섯 시에 갔더니 여전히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도 데리고 갑니다. 오후 여섯 시면 하루 일과가 끝납니다. 그래서요, 여섯 시에 일과가 끝나고 늦게 온 사람들부터 품삯을 줍니다. 다섯 시에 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어, 그러니까 오전 여섯 시에 나온 사람은 이야, 한 시간밖에 일 안 했는데 한 데나리온을 주면 나는 오전 여섯 시에 왔으니까 더 많이 주겠지, 한 오 달란트는 주겠지, 오 데나리온은 주겠지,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런데 이 주인이 똑같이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에게도 한 데나리온, 세 시에 온 사람에게도 한 데나리온, 오전 여섯 시에 온 사람에게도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아, 이 사람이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억울하잖아요. 하루 왼종일 떼약볕에서 일하는 나는 열, 어? 열두 시간을 일했는데 고작 나는 이거 주고, 그 다음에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는 그 사람에게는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 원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어, 이 포도원 주인이 이런 말을 하죠. 마태복음 이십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있나요? 아, 이거 아니에요. 내가 이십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주인이 자기 뜻대로 하겠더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오전 여섯 시에 온 사람하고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하고 똑같이 한 데나리온 준 것 공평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불공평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공평하다고 생각하신 분, 그렇게 주는 게 맞다. 오전 여섯 시에 와서 한 데나리온, 오후 다섯 시에 와도 한 데나리온, 공평하다. 어휴, 그래도 있어요. 손 내리세요. <laughs> 그 다음에 이건 공평하지가 않다, 불공평하다. 손 들어보세요. 불공평해, 불공평해, 불공평해. 근데 이도저도 아닌 사람이 또 있어. 괜찮아. 나는 아직 뭔지도 몰라. 괜찮아요.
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좀 불공평하잖아요. 어떻게 똑같이 그렇게 대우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오후 다섯 시에 온 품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것은 내가 일한 대가일까요? 주인의 은혜일까요? 주인의 은혜죠. 주인의 은혜죠. 주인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이라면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겠어요? 없어요. 그냥 감사할 뿐이죠. 이게 내가 가, 자격도 안 되는데 내가 이 한 데나리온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그냥 고마울 따름이죠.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후 다섯 시에 품꾼의 주인이 우리를 부른 사람과 같은 그런 존재라는 것이죠. 그런 존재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포르투갈에 티오엠이라는 항공사가 있어요. 이제 비행기를 탑승해서 오십 살 먹은 백인 여성이 자기 자리를 딱 가봤더니 옆자리에 흑인 남자가 앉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승무원을 불렀어요. 불러서 하는 말이, 내 옆자리에 흑인이 앉아있다. 난 도저히 같이 앉을 수가 없다. 바꿔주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 승무원이 알아보니까 지금 이코노믹석인 다 찼기 때문에 바꿔줄 수가 없다. 그래도 계속 바꿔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장님하고 얘기해 보겠다. 기장하고 얘기해 봤어요. 기장하고 얘기해 봤더니 이코노믹석도 아니고 또 비즈니스석도 다 차버렸어요. 일 등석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코노믹을 일 등석으로 바꿔준 전례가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이 백인 여성이 계속 항의하는 거예요. 나는 이 흑인하고 같이 갈 수가 없다. 나는 이 옆자리에 같이 가는 게 나는 이, 이 순간이 지옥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래서 기장하고 얘기를 나누고 난 다음에 승무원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껏 이코노믹을 이렇게 일 등석으로 바꿔준 사례는 없지만 여행하는데 불편함을 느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더니 옆자리에 있는 흑인에게 그럽니다. 실례하지만 다시 짐 싸는 게 귀찮지 않으면 일 등석으로 옮겨드리겠습니다. 흑인을 일 등석으로 옮겨드린 거예요. 어, 나는 참 은혜가 됐어요. 이야, 이 승무원이 참 지혜롭다, 지혜롭다.
여러분, 이 얘기는 우리 얘기예요. 은혜가 사라지면 자꾸만 권리를 주장합니다. 은혜가 사라지면 자기 욕심을 가지고 따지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내 거라고 얘기합니다. 내 주장을 관철시키려고 합니다. 은혜는 그런 게 아니에요. 나를 믿어주고 존중해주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에 관한 교리 가운데 선택과 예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선택과 예정. 창세기 이십오 장에 보면 리브가의 뱃속에 쌍둥이가 있습니다. 에서와 야곱이 있는데, 근데 얘네들이 태어나서 어떤 일도 하기 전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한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고 한 사람은 버림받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죠. 아니, 얘들이 무슨 선한 일이나 악한 일을 하기도 전에 이렇게 먼저 결정해 버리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잖아요. 우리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다. 성경 한번 봅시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국민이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아멘. 아니, 뱃속에서부터 그렇게 정해놓으면 어떻게 돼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다. 아니, 이렇게 하나님 마음대로 정해도 됩니까? 이것에 대해서 바울은 로마서 구 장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로마서 구 장 십 절로 십삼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그뿐 아니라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보세요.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행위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있더라는 거예요. 나는 야곱을 사랑한다, 에서를 미워한다. 미워할 짓을 해야, 사랑할 짓을 해야 사랑하든지 미워하든지 하지, 뱃속에 있는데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좀 불의하잖아요. 불합리하잖아요. 그래서 바울도 따져요. 로마서 구 장 십사 절에 사람들에게 얘기합니다. 읽어봅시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아멘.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이 불의한 짓입니까? 라고 반문하는 거예요. 그러지 못해요. 그러면서 이제 논증하는 게 십오 절부터 나옵니다. 십오 절 봅시다. 읽어볼까요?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아멘. 하나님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길 수 있더라는 겁니다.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길 수 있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읽어봅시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아멘. 이렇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아니 그러면 그럴 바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 미워하는 사람 다 정해놓고 천국 갈 사람, 지옥 갈 사람 정해놓고, 그러면 이 땅에서 우리가 뭐 살아가는데 어? 굳이 할 게 뭐가 있습니까? 반문할 수 있을지 몰라요. 근데 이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이라는 교리를 이해하려면 사람이 어떤 존재인가, 인간의 본성을 살펴봐야 돼요. 로마서 삼 장 십 절로 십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볼까요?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아멘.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대요. 하나도 없대요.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읽어볼까요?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아멘. 태어나면서부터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죄인 가운데 구원 얻기로 작정된 자를 하나님이 예정해 놨대요. 선택해 놨대요. 다 멸망해야 되는데 그 중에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를 하나님이 정해 놓으셨대요. 여러분, 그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 우리가 뭐 잘나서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도 마땅히 멸망받아야 될 존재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일하는 일꾼들은 빚진 자의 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우리 옆 사람 보고 한번 인사합시다. 우리는 빚진 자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은요, 내가 빚진 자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계획하셨어도 저절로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이삭과 리브가는요, 하나님의 축복 속에 이루어진 가정이었는데 이십 년 동안 불임 가정이었습니다. 자녀가 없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축복하신 일이니까 무조건 때가 되면 잘 되겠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읽어볼까요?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임신하였더니. 아멘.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했더니 하나님이 그 간구를 들으심으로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라는 거예요. 저절로 되지는 않더라는 거예요. 기도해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읽어봅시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때는 헬라어로 크로노스와 카이로스가 있는데, 크로노스는 물리적인 시간이에요. 지금 일월 십이일 열한 시 삼십육 분을 지나가는 이 시간을 크로노스라고 합니다. 그러나 카이로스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때, 하나님께서 의미를 두고 있는 그때를 얘기하는 것인데, 그때가 언제냐? 우리의 기도가 쌓이고 쌓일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부흥하는 것, 영혼이 구원받는 것, 이거 하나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저절로 이루어지지는 않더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기도로 이루어 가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 기도하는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일하는 것은 빚진 자의 마음과 기도하는 자세와 그리고 지금 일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지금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일해야 됩니다. 나중에 다음으로 미뤄서는 안 되죠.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읽어볼까요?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아멘. 보라 지금은 어떤 날이에요? 구원의 날입니다. 구원의 날은 언제예요? 지금입니다. 지금입니다. 은혜의 날이 언제입니까? 지금입니다. 지금입니다. 지금 은혜를 받고 지금 구원을 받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요, 두 아들의 비유가 나옵니다. 아버지가요, 맏아들에게 일을 시킵니다. 야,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라. 예, 아버지, 제가 가서 일할게요 하고선 안 갑니다. 일을 안 합니다. 둘째한테 일을 시킵니다. 야, 둘째야, 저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라. 아, 싫어요. 맨날 나한테 시켜. 안 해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다가 생각해 보니까, 아이고, 내가 아버지한테 이렇게 말하는 게 잘못했지 하고선 뉘우치고 가서 일을 합니다. 큰 놈은 대답만 하고 일 안 했습니다. 둘째는 안 한다고 해놓고 뉘우쳐서 일했습니다. 자, 그러면 둘 중에 누가 아버지 뜻대로 한 거예요? 첫째예요, 둘째예요? 둘째입니다. 모르신 것 같아서 다시 얘기합니다. 둘째가 일한 겁니다. 둘째가. 대답만 하는 것은 일 아닙니다. 가서 행동하는 게 일이죠. 누가 일을 하고 안 했느냐의 말씀일 수도 있지만 그 일을 다음으로, 나중으로 미루지 말고 깨달았으면 지금 당장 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천수답, 하늘에 비가 없으면 농사 지을 수가 없어요. 안 돼요. 또 저수지에 있는 물고기, 비 안 오면 수위가 낮아지고 그래서 바닥이 드러나고 다 죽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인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됩니다. 빚진 자의 마음으로 감사하며 살아야 되고요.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야 되고요. 하나님 말씀하실 때 뒤로 미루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게 은혜를 값없이 여기지 않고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은혜를 귀히 여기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요. 다 같이 주님이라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